서두르지 말고 멈추지도 마라. 산행의 맛과 멋을 추구하는 안나야 산행가자티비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이일 오늘은 산청에 있는 백운계곡을 찾았습니다. 여기는 경남 산청군 단성면 백운리 백운계곡입니다. 팔월의 무더위가 막바지 기승을 부리는 시기에 시원한 계곡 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
진짜 뽑아.
좀 가져가라, 가져 이렇게 가라, 내가.
직접 만든 거라니까.
폭포를 구경해.
그래, 중간중간에 구경해 가면서.
응.
야, 이게 폭포가 깨끗하다, 그죠?
응.
어? 뭐 풀 한 폭이 없이 그냥 막 바위로 쫙 되어 있으니까.
그래. 응. 최고지, 최고.
최고의 폭포네, 이 계곡이네.
그래, 그, 저, 그, 지난주에 말이야.
성지산.
내가 어디,
성지산은 십이 폭포, 요는 만천 폭포.
한 만 폭포씩. 저, 저, 이제 폭포씩 계속, 저, 저것도 폭포 아이가.
그러게요. 저 하나, 둘, 셋, 넷, 요거만 해도 열다섯 개다.
한 만 폭포 됐고.
야, 이거 봐라.
저, 한번 들어가 봅시다.
어? 계곡치기는 계곡 물길을 따라 바위를 타고 올라가는 것을 말합니다. 바위가 울퉁불퉁하고 미끄럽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. 무엇보다 균형 감각이 없으면 어렵습니다.
이네, 요, 요, 아, 알 타고 올라오면 되네.
아, 그대로 나오는 음, 줄기.
백운 계곡은 남명 조식 선생이 세 번을 찾았다고 하여 삼류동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. 여름철 피서지로 유명하며 오늘은 며칠 전 태풍의 영향으로 수량이 매우 많아 대단히 좋습니다.
이야, 이거는 완전 대박이다, 오늘. 완전 대박이야. 이야. 이 속도 한번 보세요, 속도.
물의 양이 많은 데다가 속도가 빨라 정말 멋진 계곡입니다.
내 뒷모습.
거침없는 물줄기가 시원하게 흘러갑니다. 시원시원하게 흘러가는 물줄기를 바라보면서 나도 저렇게 시원시원한 사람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이야. 이 계곡이 내 이렇게 아름다워. 이야. 어, 좋다. 시원하시겠습니다.
사람이 시원시원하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? 그것은 아마도 삶의 철학이 분명히 정립되어 있는 사람이겠죠. 이리 할까 저리 할까 망설이지 않고 단번에 가부를 결정하려면 그 사람의 내공이 깊어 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이 분명히 정립되어 있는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.
야, 계곡치기 좋다, 이거.
그러니까, 저는 이거는,
어, 이거, 어, 묘미가 있네.
나름 저, 컴퓨터로, 어떻게 해야 된다니까.
어, 그렇네.
이 사람들이 이게 좋은 거
그래, 그죠? 이게 바로 계곡치기네.
아니, 이래 구경거리가 많은데,
그래.
그 좋은 안 하면 이거 못 보거든.
또, 또 바위를 이리 올라가는, 그죠?
응.
이 재미도 있네, 이게.
예.
암벽타기 비슷하게. 음.
이거라. 와, 폭포가 한 만 개 된다니까, 만 개.
야, 멋지다. 멋지다, 멋져. 그래, 만개는 되겠다, 진짜.
물줄기는 거침없이 흘러내리고 우리는 물줄기를 거슬러 바위를 타고 올라갑니다. 계곡치기는 약간 위험하지만 그 묘미가 참 새롭다는 생각이 듭니다.
다 찍었나? 그래, 미끄러워. 조심해야 돼. 와, 어이, 좋아.
바위치기는 일단 계곡을 따라 올라가니 시원해서 좋습니다. 그리고 바위를 탐으로 약간은 암벽 등산의 흥미를 느낄 수 있죠. 무엇보다 바위치기의 묘미는 경치가 참 아름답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
괜찮아. 또 물고기 같죠?
<laughs> 그래.
물다리도 있고.
어, 일부러 그리 놨네.
아, 나 배우기. 봅시다.
멋지네.
전에 시위를 봐야지.
음.
아예.
시,
무슨 말이 필요할까요? 계곡치기를 하기 전에는 계곡이 이렇게 아름다운 줄 미처 몰랐습니다. 그런데 계곡치기는 그 피로도가 그냥 등산의 약 두 배는 힘든 것 같습니다.
아, 멋지다.
저기 위쪽에 일행들이 점심을 먹고 있습니다. 일행들과 합류하여 점심을 먹습니다. 계곡치기를 하여 올라왔기 때문에 밥을 더 든든하게 먹어야 했죠.
대박, 대박.
내려올 때는, 내려올 때는 있잖아. 그 길로, 길로 내려오있어.
안 돼요. 어, 내려올 때는 안 돼요. 예, 예.
길로 내려오자.
어, 어, 어.
그 길, 금방, 이거 금방이야.
어, 내려올 때는 굉장히 위험하다.
위쪽으로 올라올수록 물줄기가 약해집니다. 마근담에서 운리로, 운리로 이어지는 지리산 둘레길을 지나는 다리가 보입니다. 이제 계곡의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. 우리는 이곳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계곡 옆 산길을 따라 하산하였습니다.
이야, 죽인다. 우와.
예. 나 저기 너무 좋다. 완전 좋다. 지금 아들이 그래와봐. 어깨가 시원해요. 어. 어깨가 내, 내 안에 다 앉아가 완전 어깨가 시원해.
이것으로 산청 백운계곡 계곡치기 산행을 모두 마칩니다.
이게 둘레길이구나.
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.
그래서 제노도 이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거야, 여기서.
여기, 운리.
옹기 이 킬로미터밖에 안 돼, 우리가.
그래, 이 킬로미터네. 아, 이 점 일 킬로미터네. 그, 그러니까 뭐 이 킬로미터도 안 된다는 얘기.